Him or her or anybody. Cowards do that and that ain't you. You're better than that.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와이티 사이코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두 판을 봤는데 탱커 배치를 이제 세 판을 봐야 되는데 이 세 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아, 자신 없는 거 나왔어. 라인하르. 안녕하세요. 제대로 설정했는데. 어, 적팀 방벽 없어요. 적팀 방벽 없고 라인 호그, 아니 디바 호그, 디바 호그, 디바 호그 위도, 위도 이 층에, 위도 이 층에 호그 오른쪽 쪽, 오른쪽. 아이고 라인 끌렸다. 호그, 호그, 호그 먼저 봐. 호그, 호그. 여기 호그 있어요. 여기 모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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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이라. 호그, 호그, 호그 컷. 나이스 우리 팀. 와, 레전드. 라인님, 라인님, 라인님 친추 받아주세요. 너무 잘해요. 우리 팀 왜 이렇게 잘해? 이거 힐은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와! 이거 힐러 먼저 봐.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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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무리한 애부터 잡아. 무리한 애부터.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화물 밀고. 트레이서 왼쪽에, 왼쪽 이 층 트레이서. 루시오 혼자 있다. 루시오 혼자 있다. 루시오 있자. 루시오 딸피, 루시오 딸피. 루시오 컷. 위층에, 위층에 트레이서. 트레이서 역행 썼고. 트레이서 이스킬 없어요. 역행 없어요. 트레이서. 모이라 먼저 보자. 여기 위층에, 위층에, 위층에 위도, 위도. 이거 좀만 빼자, 빼자, 빼요. 빼요. 이거 좀만 빼요. 힐러분들 좀만 빼세요. 선생님 이거 들어갈 때 방벽 줄게요. 아이고 나이스. 호그 컷. 힐러 보자. 힐러, 힐러. 저궁 있고요. 디바, 디바, 디바 반피, 디바 반피. 트레이서, 트레이서. 트레이서 컷. 모이라 했다. 모이라, 모이라 이거 뻘공이야, 뻘공이야. 이거 쓸모없는 거야. 이거 힐러 공버렸어 적팀. 루시우, 루시우. 모이라 보자. 모이라, 모이라 컷. 호그, 호그, 호그. 호그 반피. 여기, 여기 라 준피님 여기 위도 있어. 여기 위도 있어.
나이스. 적팀, 적팀 트레이서 딸 뻘공했다. 뻘공, 뻘공. 여기 디바 있고 적팀 디바보다 디바 디바 딸피. 들어가자, 들어가자. 나이스 둠피. 아, 역겨워. 이거 적팀 작탄 빠지면은 궁 쓸게요. 트레이스, 트레이서. 탱커들 못 꺾고. 디바 잡아, 디바. 나이스. 루시오 딸피. 루시오 컷. 나이스. 라인 위도, 라인 위도, 위도 이 층에, 위도 이 층에 위도 맥크리네. 이거 천천히 들어가봐, 천천히. 이거 바, 자리 먹으면서 해야 돼 우리. 적팀 한 명 햄찌. 적팀, 적팀 서브탱커 햄찌다. 아이고, 방벽 터졌다. 들어갈게요. 들어가자. 레킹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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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킹볼 무리한다 또. 이거 들어가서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위도, 위도. 아이고, 저 좀 도와주세요. 네, 이거 힐러 없어. 조금씩 빼면서 해. 아, 이거 라인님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나이스! 적팀 라인 봐, 적라인, 적라인 봐, 적라인, 적라인. 오, 우리 팀 둠피 겁나 멋있어. 어, 적팀 제, 적, 적 레킹볼 궁 버렸어요. 이거 이득이죠? 여기 레킹볼, 여기 레킹볼. 레킹볼 반, 레킹볼 완전 딸피. 너무 들어가지 말고. 아이고, 둠피 봐, 둠피 봐. 이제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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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와.
이거 적팀 비트 버렸고. 이거 빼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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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돼. 들어가자. 들어가자. 이거 브리님이 랠리 키면은 그냥 들어가서 하는 걸로 해요. 이거 라인궁 최대한 아끼고 어쩔 수 없으면 그냥 쓰고, 우선 브리님 랠리 키고 레킹볼 입고. 죽으면 안돼. 이거 죽으면 안돼. 죽으면 안돼. 들어가자. 이걸 브리님 랠리 켰다. 들어가자. 이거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나이스 브리님. 나이스 우리 팀. 이걸 레킹볼 또 왔다. 레킹볼 또 왔다. 레킹볼 혼자 무리한다 계속. 나이스. 둔피 온다. 둔피 오자. 둔피. 둔피 컷. 이거 라인이 좀만 빼요. 라인이 좀만 빼요. 라인 좀만 빼요. 라인님 밑으로 와야 돼. 라인님. 라인님. 라인이 팀보에 안 계시나요? 여기 뒤에 정크랫, 뒤에 정크랫, 정크랫 컷. 레킹볼 반피. 레킹볼 방어 뺐고. 뒤에 둠피스트, 둠피스트 반피, 둠피스트 궁극기 뺐고. 이거 아나님 노릴 것 같은데. 아이고. 라인 먼저 봐. 라인, 라인, 라인. 둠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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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피. 아, 이거. 아, 불긴이 너무 잘해. 둠피, 둠피 위쪽에. 저 공 있고요. 이거 최대한 죽으면 안 돼. 적팀 비트 뺐고. 아이고, 나 죽을 수도 있겠다. 나이스. 아나 빡해요. 근데 아나가 죽었, 어? 우리 화물 봐! 라인이 궁 산다.
브리기테. 브리기테 랠리 켰다. 아이고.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이거 라인이 궁 있으니까 천천히 해봐. 안돼, 안돼. 이거, 이거 안돼. 라인이 궁 아직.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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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네, 짜장언니도 코로나 조심하세요.
Hello, do you receive my echo? My life is a party, my home is the club. I party like a rock star, dance until I drop. My life is a party, my home is the club. My stage is the dance floor, party never stops.